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크리티컬 P3 Plus 일 테라 NVMe M.2 에스에스디입니다. 이 녀석 가격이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착해요. 단돈 삼십팔 점 구칠 달러. 네, 여러분 귀가 아닌 눈이 들었습니다. 코인 할인으로 일 점 팔사 달러를 깎고 코드 할인으로 추가 오 달러를 더 깎아서 이 놀라운 가격이 탄생했죠. AECL05, PPAE05, DMGAE05 중 하나의 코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마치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방불케 하는 가격이죠. 자, 이제 이 에스에스디의 성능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최대 오천 메가의 속도로 여러분의 컴퓨터를 번개처럼 빠르게 만들어줄 겁니다. 부팅 시간? 눈 깜빡할 사이에 끝나버릴걸요. 게임 로딩? 화장실 다녀올 시간도 없을 겁니다. 오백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옵션이 있어서 원하는 용량을 선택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가 소개하는 건 일 테라 모델이죠. 큐엘씨 낸드를 사용해서 가격은 낮추고 용량은 높였습니다. 다만 캐시가 가득 차면 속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하지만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거의 느끼지 못할 거예요. 게다가 PCIe Gen 포를 지원하니 최신 마더보드와 찰떡궁합이죠. 디램이 없다고요? 걱정 마세요. 최신 NVMe 드라이브들은 에이치엔비 기술을 사용해 시스템 램의 일부를 캐시로 활용하기 때문에 성능 차이를 거의 못 느낄 겁니다. 설치도 간단해요. M.2 슬롯에 꽂기만 하면 끝. 포맷도 쉽고 윈도우 부팅도 빠르고 게임 실행도 빠르고. 아, 빠른 게 너무 많네요. OEM 패키지라 박스가 좀 심플할 수 있지만 그래봤자 어차피 컴퓨터 속에 들어가는 걸요, 뭐. 자, 이제 결정하셨나요? 삼십팔 점 구칠 달러에 이런 성능의 에스에스디를 살 수 있다니 정말 미친 가격이죠? 마치 고급 레스토랑 음식을 패스트푸드 가격으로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컴퓨터가 광속으로 질주할 준비가 되었다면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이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면 로딩 화면을 보는 시간이 줄어들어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들지도 몰라요. 건강에도 좋고 전기세도 아끼고 일석이조네요. 자, 이제 정말 주문하러 가볼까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